중학교 2학년. 자, 우리 이 문제 같이 풀어보도록 하자. 자, 우리가 1차 방정식을 직선의 방정식이라고 하고, 그리고 좌표평면에다가 직선으로 표현을 할 수 있다고 얘기했었지, 그치? 자, 그래서 우리가 연립방정식은 직선의 방정식 두 개를 갖다가 연립으로 붙여놓은 거잖아, 그치? 자, 그럼 수 전체라고 했을 때 얘네들을 각각을 좌표평면에다 나타내면 직선이 되는데, 자, 두 연립방정식, 자, 연립방정식에서 방정식들을 좌표평면에 나타냈더니, 자, 이렇게 나타내졌다는 거야. 자, 그런데, 자, 생각해보자. 우리가 각각의 방정식에 대해서는 해가 여러 개가 존재할 수 있지, 그지? 그런데 두 개를 동시에 만족하는 해는 대체로는 하나가 있어. 연립방정식인 경우에는. 그치? 우리 문제 앞에서 연립방정식 풀어봐서 알지? 그런데 여기에서 지금 요 만나는 점 있지? 자, 요 만나는 점이 2,1인데, 자, 요 점이라는 거는 두 방정식이 해 중에서 동시에 만족하는 해를 말하는 거 있지 않을까, 그치? 자, 그래서 우리가 방정식을 직선으로 나타냈을 때 교점, 두 개가 만나는 교점의 좌표는 연립방정식을 풀었을 때 뭐와 똑같은 거다? 해와 똑같은 거다. 그러니까 우리가 해와 교점의 좌표는 같은 거라고 생각을 하면 돼. 자, 이 점에서 동시에 만족하는 거기 때문에 방정식의 입장에서는 해인 거고, 직선의 방정식으로 봤을 때는 교점의 좌표가 되는 거지, 그치? 자, 그래서 교점의 좌표는 뭐다? 해다. 이걸 기억하고, 그러면 이 점을 각각의 연립방정식에 있는 식에다가 어떻게 줄 수 있어? 대입해 줄 수 있겠지? 자, 그러면 AB 값이 자동으로 나올 수 있지. 자, x에다 2를, y에다 2를, 2를, 1을. 자, x값, y값 대입을 해주면 a 값은 3이 되겠지, 그치? 자, 그 다음에 밑에 식에다도 2,2를 이렇게 대입하면 돼. x, y 바꿔서 하면 안 되고. 자, 그러면 2b 마이너스 1은 3. 그러면 2b는 4가 되는 거고 b값은 2가 되겠지. 자, 그러면 a값, b값이 너무 쉽게 나오겠지, 그치?